반갑습니다. 여기가 내가 지금 차를 타고 가지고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. 판교에?
네, 판교 부근. 네, 현대백화점 있는.
판교.
네,
네네네. 저도 지금 성남에 살다가 인천으로 이사 갔다가 정말 오랜만에 성남 판교에 보니까 좀 색다릅니다. 네, 여러분들 만나뵈니까 정말 반갑고요. 다 IT 개발자 분들이신가 봐요.
네.
개발자인데 되게 다 피용자 입장에 있는 분들?
<laughs> 맞습니다.
다 그런 거예요?
네네. 네. 네, 피고용자.
피고용자.
노동자.
네. 아, 그러시군요. 그 점심시간이고. 어쨌든 IT, 판교는 사실은 좀 특별한 곳이죠. 사실 성남시도 그렇지만 성남시 안에서 판교는 정말로 특별한 곳인데, 여기는 뭐 게임 산업체들도 많고 연구 개발자들도 많고 특히 IT 산업 종사자들이 진짜 많죠. 근데 그 화려함 속에 그 밤에 불을 못 끄고 밤새도록 일하는 사람들이 꽤 있다고, 예, 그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
네, 등대처럼.
등대처럼. 예, 그거 가지고 무슨 말을 만들었던데, 그죠?
네. 네.
예.
예.
여러분들 오늘 말씀도 좀 듣고요. 이게 여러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, AI 또는 뭐 IT 첨단 산업들이 발전을 하면 생산성은 아주 크게 개선이 되는데, 그 결과들을 과연 모든 구성원들이 함께 나누는지 또 그에 대한 걱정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저는 그 산업 자체의 발전, 기술 발전도 매우 중요하죠. 뭐 결코 뒤처져서는 안 되죠. 또 한편으로는 그 결과, 그 혜택을 모두가 함께 누리는 그런 세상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도 좀 하고, 그 폭을 좁혀서 보면 개발자, 그 속의 구성원들도 그 결과를 함께 나누는 그런 세상이었으면 좋겠어요. 다만 그게 쉽지가 않죠. 거기에는 이제 역시 정부의 역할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정부가 하는 일은 언제나 조정이죠. 조정, 지원, 그런 역할인데, 일단은 지원이 중요하겠고, 지원 속에서도 그 이해관계자들, 관련자들의 이해를 정확하게 잘 조정하는 것. 또 그걸 통해서 끊임없이 재생하고 재생산되고 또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그 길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, 여러분들 말씀도 많이 듣고 싶습니다. 특히 IT 개발자, 피용자들, 노동자들의 노동 환경과 관련해서는 참 논쟁이 많아요. 매우 힘들기도 하고, 이게 입장이 너무 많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. 노동 시간의 문제도 그렇고, 또 노동 강도의 문제도 그렇고, 적정한 보수가 과연 주어지는지에 관한 문제도 그렇고, 그 결과물도 결국 어떻게 나눌 것인가도 사실 좀 근본적인 질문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오픈소스 관련된 연구자들도 있는 것 같고, 빠띠?
네.
네, 빠띠. 그러니까 IT 또는 앞으로 인공지능이 어떻게 사회에 기여할 것인가, 거기에 주로 관심 갖는 분들이신 것 같아요.
저도 뭐 이 분야는 잘 아는 사람은 아니니까, 전문가는 아니니까 여러분들 말씀을 좀 오늘 한번 들어보고 우리가 기회가 되면 어떤 부분에 정책적으로 집중해야 될지도 의견을 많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갑자기 우리가 일정을 만들었는데 맨날 이런 걸로 때우는 건 아니죠, 점심은. <laughs> 예.
네. 점심시간 맞춰서 해주셔서.
같이 점심을 먹는 그런 즐거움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반갑습니다.
네.
혹시 좀 편하게, 지금은 아직은 공개 자리긴 한데요.
뭐 편하게 말씀하십시오.
네, 해주실 수 있는 말씀 있으시면, 네.
예.
다들 마음의 준비를 좀 하실 시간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.
네, 편하게 하세요.
예, 사실 이렇게 개발자들이랑 어떤 이렇게 자리를 만드시는 경우는 저는 사실 잘 못 봤거든요. 예. 그래서 사실은 오늘 자리가 되게 좀,
새롭죠.
예, 여러 가지 의미로 정말 새로운 것 같은데, 혹시 이런 자리를 이렇게 좀 아까 급하게 만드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, 혹시 만드시면서 어때? 하신 생각이라거나 이런 게 좀 있으시면은.
우리는 <clears throat> 아무래도 기업 측, 그러니까 고용자 쪽을 많이 보죠. 예, 거기는 상당히 체계화되고 조직화되어 있죠. 예, 근데 여러분들은 피용자 쪽에 가까운 분들이라 저희가 사실 보기가 좀 어렵고 너무 숫자도 많고 다양하죠. 그래서 사실은 뭐 아시겠지만 원래는 이 판교의 유세를 준비했다가 이런저런 사정으로 이걸 갑자기 바꿔서 그러면 뭘 할까 그러다가 판교의 특성이 있으니까 IT 개발자들, 특히 IT 개발에 종사하는 피용자 <laughs> 노동자들 얘기를 한번 나눠보자 이렇게 해서 갑자기 잡게 됐어요. 사실 그 아주 화려한 속에 그 그늘 속에 지금 숨겨져 있는 분들이잖아요. 예? IT.
숨겨져 있는 보석이죠.
예. 보석이 되기도 하고 가끔씩은 좀 쓰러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예.